네, 반갑습니다. 네이처셀 주주님들 차트마스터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네이처셀 우리가 계속해서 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아무래도 네이처셀이 지금 급락했던 흐름 이후에 또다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이 네이처셀에 대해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요. 우리가 주가가 지금 하락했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포기하면 돼요? 안 되죠. 지금이 또 다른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우리가 여러분들 이 안에서도 그동안에 어떠한 거래량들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고 어떤 이슈들이 남아 있었는지 제가 상세하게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네이처셀 조인트 시스템 품목 허가 실패라는 뉴스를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빠졌던 이유를 보면은 지금 허가 반려에 대한 조인트 시스템 전략이 수정됐고요. 미국의 가속 승인에 올인할 거다. 그러니까 네이처셀도 지금 국내의 식약처 허가도 다시 반려가 됐고요. 네이처셀 미국의 FDA를 통한 가속 승인에 집중하는 방향으로 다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전략을 바꿔가고 있죠. 여러분들 지금 뭐 세 번째라 이제는 통과할 거다라는 얘기가 많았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실패 소식을 전달하면서 세 번째마저 어떻게 됐습니까? 끝났죠. 자, 국내 허가를 재신청할 계획이 있냐라고 물었을 때 있다면 언제쯤 접근할 계획이냐라고 했을 때요. 식약처에서 명시한 임상적 유의성 부족 때문에 구체적인 정보나 자료가 확보된 뒤에 확인할 계획이다. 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식약처에서 승인을 안 한 이유는 지금 미국에서도 3상 실패를 했기 때문에 아마 승인이 안 났을 것 같아요. 그리고 회사에서는 이 국내 허가와 별개로 미국 FDA에 집중하겠다. 왜? 이게 가장 중요하단 말이야. 미국 FDA가 실패하게 되면은 국내는 물론이고요. 유럽 진출, 그러니까 중동, 죄송해요. 중동, 그 다음에 미국, 유럽 모두 다 진출할 수 없어요. 그리고 일본 쪽과도 사실 이야기가 많이 나왔어. 중국이랑. 근데 지금 FDA를 못 받으면은 이들도 그냥 쓸모없는 약품으로 취급을 해버린다는 거지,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여기 요 부분 좀 볼게요. 회사는 국내 허가와 별개로 미국의 FDA 허가에 집중하겠다라고 이야기를 밝혔고요. FDA는 현재 조인트 시스템과 관련된 데이터와 오해와 편견 없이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대요. 그리고 먼저 식약처 허가를 결정하고 참고하지 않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런 주요 데이터인 과정인 EOP2죠. 이 미팅 과정에서 가속 승인에 대해서 힘을 낼 거다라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FDA 장벽은 식약처보다 높다는 우려도 있는데 어떻게 다른가라는 질문에는요. FDA 허가 요건이 사전 협의와 합의를 통해서 신약 개발에 대한 논의하기 때문에 심사 과정을 예측할 수 없다는 장점이 있다. 근데 대신 뭐 이런 요건들이 맞았을 때는 더 큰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 지금 이 네이처셀을 봤을 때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는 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여기서 박스권 돌파했을 때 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아 여기서 더 가나? 이렇게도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잘 봐요. 이미 떨어질 건 사실 예견이 되어 있었어. 왜냐면 큰 파동 자체로 봤을 때 이미 엘리어트 3파가 나왔잖아. 여러분들 엘리어트 3파 이후엔 뭐예요? 급락이야. 특히 이런 제약바이오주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급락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를 제가 또 언제 예측을 해드렸습니까? 여러분들과 HLB 대응하면서도 말씀드렸죠. 요 구간이죠. 이때 리보세라닙에 대한 이야기 나오면서 이번에 FDA 두 번째 승인이 날 거다 했는데 제가 여기서 전량 매도 시켰어. 왜냐면 여기 있었던 악성 매물들도 존재하고요. 거래량을 봤을 때 오히려 매도하는, 그러니까 빠져나가는 기관과 외인의 움직임이 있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도를 좀 했었고, 자 그러면 저랑 같이 계셨던 분들 네이처셀 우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제가 여기서 계속 말씀드렸죠. 여러분들한테 일단 전량 매도하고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여기서 더 간다고 생각하는 건 욕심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어요. 왜냐면 제가 이 매매 내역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정확히 7월 15일 날 들어갔고요. 26,000원대 들어갔죠. 그리고 8월 1일 날 나갔어요. 저희는 텔레방에 계셨던 분들이 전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 결국엔 지금 하락하는 흐름이 나왔는데 저는 지금 구간이 끝났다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갭자리를 메꾸러 약간 내려왔다라고 좀 보여져요. 그러니까 물론 이 실패 전달 소식으로 인해서 지금 물량들이 이탈하는 그림들이 좀 많이 나왔었는데, 이때 좀 많이 털었던 애들이 누구냐면 지금 그러니까 FDA 관련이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외인 쪽에서 물량을 좀 많이 털고 나갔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끝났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아. 왜냐면 지금 분봉상에서도 봐봐요. 하한가 흐름 보내놓고 지금 어떤 포지셔닝 취해가고 있어요? 돌리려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죠. 기준봉 세웠고요. 다시 매집을 했고요. 지금 다시 흐름 어떻게 하려고 하고 있다? 다시 돌리려고 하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 제가 지금 이 거래량들을 좀 비교하면서 좀 이야기 드려볼 건데, 일단은 뭐 사업적인 뭐 부담감도 좀 갖고 있겠지만 외인들이 좀 흐름이 좀 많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지금 하한가 흐름이 나온 게 외인들이 물량을 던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100만 주 넘게 던졌거든. 그래서 지금 10%에서 비중 7.6%로 좀 줄어들었죠. 자, 그렇다 하더라도 자, 전량 매도를 했냐? 또 그건 또 아니야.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신한투자증권에서도 물량을 좀 던지는 움직임이 나왔죠. 그리고 JP모건 서울 쪽에서도 어때요? 물량 좀 던졌단 말이야. 그리고 미래에셋도 던졌어요. 근데 이들이 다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흐름 안에서 다시 물량을 담아가고 있다는 거 우리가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고요. 자, 특히나 이 프로그램 매수세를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프로그램 매수세 통해서 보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물량 엄청나게 담아가고 있단 말이야. 또다시 그러니까 던지기도 했지만 다시 물량을 재매집하고 있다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구간이라는 거 여러분들 인지가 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절대로 혼자서 대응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네이처셀에 대해서 이 하한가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여러분들 상세하게 시나리오 레포터 파일 안에 담아놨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이 레포터 파일 받아보시면서 대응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레포터 파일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저한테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돼요. 이미 수많은 분들이 보내주셨는데 그냥 입장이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텔레방 여러분들한테 바로 초대를 해 드릴 거예요. 들어오셔서 제가 주도주, 섹터주 같이 또 잡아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종목 떨어졌다고 해서 그냥 실망하시는 게 아니라요. 들어오셔서 이 검색기랑 더불어서 제가 만든 이 화살표 다운 받으시고 제가 하라는 대로 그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자, 추가적인 거는 여러분들 저희는요 빠른 종목을 하지 않아요. 제 거 수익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다음 섹터 어떤 주도주가 돌기 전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런 위치에서 들어간단 말이야. 손이 느리신 분들도 충분히 가능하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뭐 한화 시스템이라든지 알테오젠이라든지, 그리고 저희가 이 네이처셀도 급등하기 전에 들어왔고 고영도 어때요? 급등하기 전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010-2810-4834 문자로 간단하게 입장 두 글자 남기셔서 꼭 매매 함께 좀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설정하는 방법을 좀 공유 드릴 건데, 네, 지금부터 이 화살표 전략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많이 드려볼 건데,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 여러분들 키움증권에서 다운 받으셔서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지금 공개되어 있는 것들이 여러분들 일봉상에 적용이 된 화살표들이에요. 제가 텔레방 들어오시면은 제가 분봉에서 쓰는 화살표를 또 따로 지원을 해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일봉에서는 여러분들 어떤 화살표들을 좀 적용시켰는지 보자고 하면은, 잘 봐요. 뭐 지금 검색기에 뜨는 거 아무거나 좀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항상 저는 이 출발하기 전 자리들이 캐치하는 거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지금 이런 데서 뜨지 않죠? 일봉상에서. 이 앞전에 박스권 넘어갈 때 뜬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이런 화살표들이 여러분들과 검색기에 돌려보다가 화살표가 만약에 요런 데 좀 노출이 되어 있다. 그럼 충분한 거래량과 호재들이 같이 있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화살표가 노출이 되는 거예요. 지금 올라갔던 자리들 다 보면요. 지금 최근 걸로만 볼게요. 여러분들 여기서도 화살표가 지금 두 번 뜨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색깔별로 제가 어떤 의미로 사용하는지 다 정의를 해놨으니까요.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그러면은 조금 더 어때요? 확신이 생기실 수 있겠죠. 들고 가는 데 있어서. 근데 저는 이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이 단타 화살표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왜냐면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이 단타 칠 때 가장 고민인 게 뭐냐면 막상 돌파를 하더라도요 안 사요. 왜? 겁나니까. 근데 이런 화살표 표기가 되어 있죠. 여러분들 지금 잠깐만요. 제가 좀 확대를 해드릴게요. 지금 여기 보면은 지금 옆에 그냥 검색기 떠 있는 거 들어간 거예요. 지금 화살표가 노출됐죠. 앞전에 어때요? 박스권 넘어갔죠. 이럴 때가 뭐예요? 매수예요. 여러분들 매수 타이밍이에요. 왜냐면 이때 이후에 어떻게 된다? 그쵸? 급등하는 흐름들 보이죠? 그럼 내가 단타적인 관점으로 들어갔어도 여러분들 이런 수익권 창출할 수 있어요? 없어요? 창출할 수 있겠죠. 자, 제가 또 아무거나 그냥 막 눌러볼게요. 자, 지금 유니캠, 근데 요런 거는 좀 너무 거래량이 없으니까 여러분들 거래량이 좀 있는 걸 하세요. 대신 하실 때. 지금 얘네들 한번 볼게요. 지금 얘네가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이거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을 하시죠. 근데 화살표가 있으면 뭐예요? 매수예요. 그러니까 매도는 어떻게 잡아요? 여기 잡으면 돼. 그냥 화살표 떴던 자리 여러분들. 왜? 단타의 관점이었으니까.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주가 결국엔 어떻게 돼요? 화살표가 뜬 자리에서부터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도 올라갔지만 폭등도 나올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게 이 추세를 돌릴 때, 그러니까 추세를 돌릴 때 어때요? 이 화살표가 노출돼요. 여러분들 여기도 보이죠? 지금 이 화살표 그러니까 봐봐요. 그러면은 여기가 뭐예요? 손절. 여기가 뭐예요? 여기서부터 돌파하면 또 출발. 화살표 떴으니까 매수했다고 치면요. 어떻게 돼요? 또 상승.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하죠. 제가 요거 텔레방 안에 다 넣어놨어요. 분봉상의 화살표도 다 넣어놨고, 그리고 제가 항상 레포트 파일도 같이 체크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텔레방 그냥 들어오셔가지고요. 그냥 다운 받으셔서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검색기랑 세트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영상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은 꼭 챙겨 가시길 바랄게요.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자, 010-2810-4834 문자로 여러분들 이번 거 보신 분들이 화살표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다 다운로드 자료 그리고 텔레방 링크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즐거운 매매 이어가시길 바랄게요.